구자현 서울고검장님 어, 질의하겠습니다.
네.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과정에서 진술 회유 조작이 있었다는 그 내용, 혐의 내용 알고 계시죠? 의혹 내용.
예.
음, 연어회나 여러 가지 음식, 심지어는 소주까지 이런 음식물이 수시로 제공이 되고 스무 번도 넘게 동시 소환이 되고 그리고 또 함께 한 방에 놔둔 경우가 많고 조서도 없는 면담 조사가 계속 반복이 됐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쌍용에서 수발을 드는 직원이 상시 대기를 하고 그게 검사실에 의해서 허용이 됐던 그런 사안입니다. 이게 그 의혹이 사실인 걸로 사실 이미 저는 드러난 상태라고 봅니다. 법무부 감찰 그 진상조사 결과를 보면 그게 저는 이미 다 진상이 확인됐다라고 판단이 드는데 지금 감찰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됩니까?
진상 조사 중에 있습니다.
이게 너무 당연하게 다 교정본부까지 나서서 진상을 다 확인해 줘야, 확인해 준 사안인데 한 달도 넘게 걸리는 이유가 뭡니까?
아, 조사 충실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예.
충실한 것이 아니라 신속하게 바로 확인만 해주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저 지금 수사권은 부여받았습니까?
수사권, 그러니까 저희가 사건을 진행하면서 확인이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예, 일부 수사가 전환된 부분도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수사권까지 그 정용환 부장검사가, 감찰부장검사가 어, 어떤 책임자가 돼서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수사권도 부여가 됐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수사권이 부여, 저희한테 어, 그 진상조사를 진행하면서 예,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일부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다행이군요. 어쨌든 뭐 정용환 그 감찰부장 어, 공정성에 대해서 상당히 신뢰를 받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정권 때 피해도 많이 받던 인물인 걸로 저는 듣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게 너무 늦어지다 보면 또 제 식구 감싸기라는 오해를 부리기가 쉬울 것 같고 잘못하면 또 외부 수사를 부르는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독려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유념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서울 고검장이었던 박세현 전 고검장에 대해서 한번 묻겠습니다. 심운영 총장이 지귀연 그 부장판사의 그 해교안 논리를 적용했던 잘못된 구속 취소 판결, 이게 났을 때 즉시 항고를 하는 것이 당연히 어, 상식에 맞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즉시 항고도 포기하게 만들고 내란 수괴를 석방하게 지휘를 했습니다.
그 심우정 총장의 그 지시, 그리고 그것을 또 그대로 따라갔던 박세현 전 고검장의 복종 그 행태, 우리 구자현 고검장님 동의하십니까?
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도 저도 뭐 언론 통해서 아는 정도이긴 한데 저번에 그 박세현 고검장이 법무부 국정감사 때도 아마 증인으로 나와서 이야기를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어, 아마 그 특별수사팀에서는 즉시항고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개진을 했었고, 그다음에 저희 통상적으로도 모든 다른 의사결정도 마찬가지지만 대검과 협의를 해가지고 대검의 의사결정들은 대부분의 경우에 존중해서 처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박세현 고검장도 그런 맥락에서 그 총장의 결정을 수용해서 그렇게 조치하지 않았나 싶어, 싶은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워낙 이례적인 결정이었기 때문에 법원의 판단을 좀 받아볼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심우정 총장은 국민이 그때까지 마지막으로 기대, 희망을 걸고 있었던, 그러면서 바라보았던 그 마지막 잎새, 이것을 뜯어낸 사람입니다. 저는 직권남용 범죄가 성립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한번 검찰 내에서 심우정 전 총장을 직권남용죄로 처벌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내부 토론을 한번 진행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뭐, 님 말씀 취지는 알겠는데 지금 마, 마땅한 방법이 제가 바로 말씀드릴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어떤 즉답을 드릴 만한 부분은 금방 없겠습니다.
국민의 그 분노를 생각하고 검찰에 끼친 그 해악을 생각하면 인정적인 요소로 그냥 넘어갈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박상용 검사든 심우정 총장이든 정말 냉정하게 칼을 들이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이 왜 검찰에게 이렇게 잔인하게 대하느냐고 그런 원망을 하기 전에 그런 사태를 부른 사람들에 대해서 제대로 단죄부터 하고 합리적인 처분을 기대하는 것이 저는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적극적으로 검토를 좀 해주십시오.
예, 성찰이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서 특별히 공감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남부지검장님,
예.
카카오 그 창립자 김범수 그 창업주, 여기에 대해서 어제 남부지검이 시세 주가 그 조작 혐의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네. 예, 알고 있습니다.
단순히 무죄를 선고한 것이 아니고 검찰이 핵심 증거로 내세웠던 이 모 씨의 진술, 이게 상식에 반하고 모순되는 허위 진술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예. 네. 네.
그 이모 씨가 별건 사건으로 조사를 받고 있었고, 여기에 검찰에 수사 협조를 한 다음에 본인은 기소되지도 않는 특혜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또 진술 조작을 검찰이 협조하는 방안을 논의하는 그 녹취록까지도 발견이 되면서 이건 검찰에 의한 조작 사건이라고 의혹이 제기된 그런 사안인 걸로 법원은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무죄 판결을 넘어서 검찰에 대한 강한 비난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판사가 이 정도 판결을 할 때는 자신이 있으니까 사건의 본질에 대한 의심이 충분하다고 보니까 이런 얘기를 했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재판부에서 굉장히 이례적으로 그 별건 수사로 압박해서 허위 진술을 받아냈다라고 지적한 부분에 대해서는 매우 아프게 생각을 합니다. 어, 다만 그 해당 이준호 그 전 부문장의 진술이 허위로 이제 판단한 부분에 굉장히 중요한 근거가 녹취록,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더 질문할 테니까 합해서 대답해, 대답해 보십시오. 왜 검찰이 이렇게 잔인하게 수사를 했느냐? 과거 김건희 경력과 관련해서 게임산업협회에 근무했던 그 경력, 이것을 김범수 당시 게임산업협회 회장이었던 김범수 의장이 부정을 했기 때문에 김건희를 곤란하게 만들었다는 이유로 정권 차원의 보복 수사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의심하는 시각이 있습니다. 합해서 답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들은 바는 있지만 하여튼 뭐 그 사실관계 정확히 알지는 못하고요. 어, 그 하여튼 재판부의 지적도 굉장히 아프게 생각하고 별건 수사 관행에 대해서는 이참에 근절해야 된다라고 하는 장관님 지적도 마침 있으셔서 그 부분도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제도적으로 별건 수사에 대해서는 어, 별건 수사를 통해서 어, 이와 같이 어, 다른 진술을 얻어내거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방지책을 만드는 방안에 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나경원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